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56 38 이세간품 4 134페이지. 보살의 10가지 업이 있다. 불자여 보살 마사 10가지 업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세계의 업이니 모두 깨끗하게 하는 연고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업이니 모두 공양하는 연고이니라. 일체 보살의 업이니 착한 뿌리를 함께 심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의 업이니 모두 교화하는 연고이니라. 일체 미래의 업이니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거두어주는 연고이니라. 일체 신통한 힘의 업이니 한 세계를 떠나지 않고 일체 세계 두루 이루는 연고이니라. 일체 광명의 업이니 거짓없는 빛깔의 광명을 놓아서 낱낱 광명에 연꽃자리가 있거든 각각 보살이 가부좌하고 앉아서 나타나는 연고이니라. 일체 삼보의 종자가 끊어지지 않는 업이니 모든 부처님 열반하신 후에 모든 부처님의 법을 수호하고 머물러 지니는 연고이니라. 일체 변화하는 일이니 변화하는 업이니 일체 세계에서 법을 설하여 모든 중생을 교화하는 연고이니라. 일체 가지하는 업이니 한 생각에 모든 중생의 마음으로 욕망함을 따라 다 나타나 일체 소원을 다 이루게 하는 연고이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곧 열의 이 없이 강대한 업을 얻느니라. 보살은 10가지 몸이 있다. 불자의 보살 마살은 10가지 몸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오지 않는 몸이니 일체 세간에 태어나지 않는 연고이니라. 가지 않는 몸이니 일체 세간에서 구애도 얻지 못하는 연고이니라. 실답지 않는 몸이니 일체 세간의 사실대로 얻는 연고이니라. 헛되지 않는 몸이니 사실과 같은 이치로 세간에 보이는 연고이니라. 다하지 않는 몸이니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끊어지지 않는 연고이니라. 견고한 몸이니 일체 마군이 깨뜨리지 못하는 연고이니라. 동요하지 않는 몸이니 마군과 애도들이 움직일 수 없는 연고이니라. 상호를 갖춘 몸이니 청정한 100가지 복된 모습을 나타내 보이는 연고이니라. 형상이 없는 몸이니 법에 모양이 구경의 행상이 없는 연고이니라. 두루 이르는 몸이니 세 세상 부처님과 더불어 같은 몸인 연고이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열의 이 없고 담이 없는 몸을 얻느니라. 십지의 50문을 답하다. 한이지를 답하다. 보살의 10가지 몸의 업이 있다. 불자여 보살마사 10가지 몸의 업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한 몸이 일체세계에 가득한 몸의 업과 일체 중생 앞에 모두 능히 나타내 보이는 몸의 업과 모든 갈래에 다 능히 태어나는 몸의 업이니라. 모든 세계에 노니는 몸의 업과 모든 부처님의 대중 모임에 나아가는 몸의 업과 한 손으로 모든 세계를 두루 덮는 몸의 업과 한 손으로 모든 세계의 금강둘레 산을 만져서 작은 먼지와 같이 부수는 몸의 업이니라. 자신의 몸속에 모든 세계가 이루어지고 무너짐을 나타내어 중생에게 보이는 몸의 업과 한 몸에 일체 중생의 세계를 받아들이는 몸의 업과 자신의 몸속에 모든 청정한 세계의 온갖 중생이 그 가운데서 도를 이루는 것을 널리 나타내는 몸의 업이니 이것이 열이니라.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열의 이 없는 부처님의 업을 얻어 일체 중생을 다 능히 깨우치느니라. 보살은 다시 10가지 몸이 있다. 불자의 보살마 다시 10가지 몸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바라밀다의 몸이니 다 바르게 수행하는 연고며 네 가지로 거두어주는 몸이니 일체 중생을 버리지 않는 연고이니라. 크게 가엾이 여기는 몸이니 일체 중생을 대신하여 한량없는 괴로움을 받으면서도 고달픔이 없는 연고며 크게 인자한 몸이니 일체 중생을 구호하는 연고이니라. 복덕의 몸이니 일체 중생을 이익되게 하는 연고며 지혜의 몸이니 모든 부처님의 몸과 더불어 성품이 같은 연고며 법의 몸이니 여러 갈래의 태어남을 아주 여인 연고이니라. 방편의 몸이니 모든 곳에서 앞에 나타나는 연고며 신통의 힘인 몸이니 모든 신통 변화를 나타내는 연고며 보리의 몸이니 조암을 따르고 때를 따라 바른 깨달음을 이루는 연고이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열의 이 없는 큰 지혜의 몸을 얻느니라. 보살은 10가지 말이 있다. 불자의 보살마사 10가지 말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부드러운 말이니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편안하게 하는 연고며 감로수와 같은 말이니 일체 중생을 시원하게 하는 연고이니라.
속이지 않는 말이니 말하는 것이 모두 사실과 같은 연고며 진실한 말이니 꿈에서까지 거짓말이 없는 연고이니라. 넓고 큰 말이니 모든 제석과 범천과 사천왕들이 존경하는 연고며 매우 깊은 말이니 법의 성품을 나타내 보이는 연고며 견고한 말이니 법을 설함이 다함이 없는 연고. 정직한 말이니 말하는 것이 알기 쉬운 연고며 갖가지 말이니 때를 맞추어 나타내는 연고며 일체 중생을 깨우치는 말이니 그들의 욕망을 따라 알기 쉽게 하는 연고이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여래 이 없이 미묘한 말을 얻느니라. 보살은 10가지 깨끗이 닦는 말의 업이 있다. 불자여 보살마서 10가지 깨끗이 닦는 말의 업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여래의 음성을 듣기 좋아하여 깨끗이 닦는 말의 업과 보살의 공덕 설하는 것을 듣기 좋아하여 깨끗이 닦는 말의 업이니라. 일체 중생이 듣기 싫어한 말을 말하지 않아서 깨끗이 닦는 말의 업과 말의 네 가지 허물을 진실하게 여의어 깨끗이 닦는 말의 업과 여래를 한이롭게 찬탄하여 깨끗이 닦는 말의 업이니라. 여래의 탑이 있는 데서 부처님의 참된 공덕을 큰 소리로 찬탄하여 깨끗이 닦는 말의 업과 깊고 청정한 마음으로 중생에게 법을 보시하여 깨끗이 닦는 말의 업과 음악과 노래와 게송으로 여래를 찬탄하여 깨끗이 닦는 말의 업이니라. 모든 부처님 계신 데서 바른 법을 듣고 몸과 목숨을 아끼지 않아서 깨끗이 닦는 말의 업과 일체 보살과 모든 법사들을 몸을 돌아보지 않고 섬기면서 미묘한 법을 받아서 깨끗이 닦는 말의 업이니 이것이 열이니라. 보살은 10가지 수함을 얻는다. 불자의 만약 보살마살이 10가지 일로 말의 업을 깨끗하게 닦으면 10가지 수함을 얻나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천왕이 머리가 되어 모든 하늘 대중이 수호하고 용왕이 머리가 되어 모든 용의 대중이 수호하느니라. 야차왕이 머리가 되고 건달바 왕이 머리가 되고 아수라 왕이 머리가 되고 가루라 왕이 머리가 되고 긴나라 왕이 머리가 되고 마후라가 왕이 머리가 되고 범왕이 머리가 되어 낱낱이 자기네 대중과 더불어 수호하며 여러 법왕이 머리가 되어 모든 법사들이 모두 수호하나니 이것이 열이니라.
보살은 10가지 큰 일을 성취한다. 불자여 보살마서 이렇게 수호함을 얻고는 10가지 큰 일을 성취하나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중생을 다 기쁘게 하고 일체 세계에 다 나아가고 모든 근성을 다 잘 알고 모든 훌륭한 지혜를 다 청정하게 하느니라. 모든 번뇌를 다 끊게 하고 모든 습기를 다 여의게 하고 모든 욕망을 다 깨끗하게 하고 모든 깊은 마음을 다 정장케 하고 모든 법계에 다 두루하게 하고 모든 열반을 널리 분명하게 보게 하나니 이것이 열이니라. 보살은 10가지 마음이 있다. 불자의 보살마사 10가지 마음이 있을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대지와 같은 마음이니 일체 중생의 모든 착한 뿌리를 유지하여 정장케 하는 연고며 대해와 같은 마음이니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고 거짓없는 큰 지혜의 법의 물이 다 흘러 들어오는 연고이니라. 수미산과 같은 마음이니 일체 중생을 출세에 관해서 가장 높은 착한 뿌리에 두는 연고며 마니보배왕과 같은 마음이니 욕망이 청정하여 물들지 않는 연고며 금강과 같은 마음이니 결정코 모든 법에 깊이 들어가는 연고이니라. 금강둘레산과 같은 마음이니 모든 마군과 애도들이 흔들지 못하는 연고며 연꽃과 같은 마음이니 모든 세간법이 물들이지 못하는 연고며 우담바라 꽃과 같은 마음이니 모든 급에서 만나기 어려운 연고이니라. 밝은 해와 같은 마음이니 어둠의 장애를 깨뜨리는 연고며 허공과 같은 마음이니 측량할 수 없는 연고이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가운데 편안히 머물면 열의 이익 얻고 크게 청정한 마음을 얻느니라. 보살의 10가지 마음을 내미 있다. 불자의 보살 10가지 마음을 내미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내가 마땅 일체 중생을 제도하리라는 마음을 내며 내가 마땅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번뇌를 끊게 하리라는 마음을 내며 내가 마땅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습기를 없애게 하려는 마음을 내느니라. 내가 마땅 모든 의혹을 끊으리라는 마음을 내며 내가 마땅 일체 중생의 괴로움을 없애려는 마음을 내며 내가 마땅 모든 나쁜 길과 어려움을 없애려는 마음을 내며 내가 마땅 일체의 여래를 공경하고 따르려는 마음을 내며 내가 마땅 모든 보살이 배우는 것을 잘 배우리라는 마음을 내느니라. 내가 마땅 모든 세간에 낱낱을 그만한 곳마다의 모든 부처님이 바른 깨달음을 이루는 일을 나타내리라는 마음을 내며 내가 마땅히 모든 세계에서 이 없는 법의 북을 쳐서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제각기 근성을 따라서 다 깨닫게 하려는 마음을 내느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가운데 편안히 머물면 여래의 이 없이 큰 일을 하려는 마음을 내게 되느니라. 보살은 10가지 두루하는 마음이 있다. 불자의 보살마서 10가지 두루하는 마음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온 허공에 두루하는 마음이니 뜻을 내미 강대한 연고며 모든 법계에 두루하는 마음이니 끝없는 데까지 깊이 들어가는 연고며 모든 새 세상에 두루하는 마음이니 잠깐 동안에 다하는 연고이니라. 모든 부처님이 출현하시는데 두루하는 마음이니 태에 들고 탄생하고 출가하고 도를 이루고 법륜을 굴리고 열반에 드심을 분명히 아는 연고며 일체 중생에게 두루하는 마음이니 근성과 욕망과 버릇을 다하는 연고며 일체 지혜에 두루하는 마음이니 법계에 수순하여 아는 연고이니라. 모든 거지없는 데 두루하는 마음이니 모든 한술 거물의 차별함을 아는 연고며 모든 남이 없는 데 두루하는 마음이니 모든 법의 제 성품을 얻지 못하는 연고며 모든 걸림없는 데 두루하는 마음이니 제 마음과 남의 마음에 머물지 않는 연고며 모든 자유자재한 데 두루하는 마음이니 한 생각에 두루 나타나서 부처님을 이루는 연고이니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가운데서 편안히 머물면 한량없고 이없는 불법으로 두루 장엄함을 얻느니라. 보살은 10가지 뿌리가 있다. 불자의 보살만 10가지 뿌리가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한이한 뿌리니 모든 부처님을 보고 믿음이 무너지지 않는 연고며 희망하는 뿌리니 들은 바의 불법을 다 깨닫는 연고며 물러나지 않는 뿌리니 모든 짓는 일을 끝까지 이루는 연고이니라. 편안히 머무는 뿌리니 모든 보살의 행을 끊지 않는 연고며 미세한 뿌리니 반야바라밀다 미묘한 이치에 들어가는 연고며 쉬지 않는 뿌리니 일체 중생의 일을 끝까지 하는 연고며 금강과 같은 뿌리니 일체 모든 법의 성품을 정득하여 하는 연고며 금강 광명 불꽃 뿌리니 모든 부처님의 경계를 두루 비추는 연고이니라.
차별 없는 뿌리니 일체 여래가 동일한 몸인 연고며 걸림없는 경계 뿌리니 여래 10가지 힘에 깊이 들어가는 연고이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가운데 편안히 머물면 여래 이 없는 큰 지혜가 원만한 뿌리를 얻느니라. 이 구지를 답하다. 보살은 10가지 깊은 마음이 있다. 불자의 보살 마사 10가지 깊은 마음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세간의 법에 물들지 않는 깊은 마음과 모든 이성의 도에 섞이지 않는 깊은 마음과 모든 부처님의 보리를 통달하는 깊은 마음과 일체 지혜의 지혜 도를 따르는 깊은 마음과 모든 마와 애도가 동요하지 못하는 깊은 마음이니라. 모든 여래의 원만한 지혜를 깨끗이 닦는 깊은 마음과 모든 들은 법을 잘 지니는 깊은 마음과 모든 태어나는 곳에 집착하지 않는 깊은 마음과 모든 미세한 지혜를 구족하는 깊은 마음과 일체 모든 부처님의 법을 닦는 깊은 마음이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가운데 편안히 머물면 일체의 지혜 이 없이 청정한 깊은 마음을 얻느니라. 보살은 10가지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이 있다. 불자의 보살마 10가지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물러나지 않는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이니 모든 착한 뿌리를 모으는 연고며 의혹을 여의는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이니 모든 여래의 비밀한 말씀을 아는 연고며 바로 유지하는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이니 큰 원과 큰 행에서 흐르는 연고이니라. 가장 훌륭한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이니 모든 부처님의 법에 깊이 들어가는 연고며 주인이 되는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이니 모든 불법에 자유자재한 연고며 강대하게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이니 갖가지 법문에 두루 들어가는 연고며 어떤가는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이니 모든 할 일을 다 마치는 연고이니라. 자유자재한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이니 모든 삼매 신통 변화로 장엄하는 연고며 편안히 머무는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이니 본래의 원을 거두어 드리는 연고며 쉬지 않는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이니 일체 중생을 성숙시키는 연고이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모든 부처님의 이 없이 청정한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을 얻느니라.
보살은 10가지 부지런히 닦음이 있다. 불자여 보살마다 10가지 부지런히 닦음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보시를 부지런히 닦음이니 온갖 것을 버리고 갚음을 구하지 않는 연고며 계율을 부지런히 닦음이니 다 떨어버리는 고행으로 욕심이 없고 만족함을 알아 속임이 없는 연고. 참는 일을 부지런히 닦음이니 나다 남이다 하는 생각을 떠나서 모든 악을 참아서 끝까지 성내거나 해치는 마음을 내지 않는 연고며 꾸준한 노력을 부지런히 닦음이니 몸과 말과 뜻의 업이 조금도 산란하지 않고 모든 하는 일이 물러나지 않아 구경에 이르는 연고이니라. 선정을 부지런히 닦음이니 해탈과 삼매 나타나는 신통으로 모든 욕망과 번뇌와 투쟁의 여러 근속을 여의는 연고며 지혜를 부지런히 닦음이니 모든 공덕을 닦고 모아 게으름이 없는 연고이니라. 크게 인자함을 부지런히 닦음이니 모든 중생의 제 성품이 없음을 아는 연고며 크게 가엾이 여김을 부지런히 닦음이니 모든 법이 공함을 알고 널리 일체 중생을 대신하여 괴로움을 받되 고달파함이 없는 연고. 열의 10가지 힘을 깨달아 부지런히 닦음이니 걸림이 없음을 알고 중생에게 보이는 연고며 물러나지 않는 법륜을 부지런히 닦음이니 굴려서 일체 중생의 마음에 이르는 연고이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열의 이 없는 큰 지혜를 부지런히 닦음을 얻느니라. 보살은 10가지 결정한 지혜가 있다. 불자여 보살마다 10가지 결정한 지혜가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가장 높은 결정한 지혜이니 높고 무거운 착한 뿌리를 심는 연고며 장엄하는 결정한 지혜이니 갖가지 장엄을 출생하는 연고며 넓고 큰 결정한 지혜이니 마음이 잠깐도 용렬하지 않는 연고이니라. 고요한 결정한 지혜이니 매우 깊은 법의 성품에 들어가는 연고며 널리 두루하는 결정한 지혜이니 내는 마음이 미치지 않는 데가 없는 연고며 능히 감내하는 결정한 지혜이니 부처님의 힘으로 가지함을 받는 연고며 견고한 결정한 지혜이니 모든 마의 업을 꺾어버리는 연고며 밝게 판단하는 결정한 지혜이니 모든 업과 과보를 아는 연고이니 앞에 나타난 결정한 지혜이니 마음대로 신통을 나타내는 연고며 이어가는 결정한 지혜이니 모든 부처님에게서 수기를 얻는 연고며 자재한 결정한 지혜이니 마음대로 때를 따라 성불하는 연고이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열의 이 없는 결정한 지혜를 얻느니라. 보살은 10가지 결정한 지혜로 모든 세계를 안다. 불자의 보살마다 10가지 결정한 지혜로 모든 세계를 아는 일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세계가 한 세계에 들어감을 알고 한 세계가 모든 세계에 들어감을 아느니라. 모든 세계 한 여래의 몸과 한 연꽃자리가 두루함을 알고 모든 세계가 다 허공과 같음을 알고 모든 세계가 부처님의 장엄을 갖춤을 알고 모든 세계의 보살이 가득함을 아느니라. 모든 세계가 한 모공에 들어감을 알고 모든 세계 한 중생의 몸에 들어감을 알며 모든 세계 한 부처님의 보리수와 한 부처님의 도량이 다 두루함을 알며 모든 세계 한 음성에 두루하여 모든 중생의 제각기 알고 마음에 환희하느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열의 이 없는 부처님 세계의 넓고 큰 결정한 지혜를 얻느니라. 보살은 10가지 결정한 지혜로 중생계를 안다. 불자의 보살만 10가지 결정한 지혜로 중생계를 아는 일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중생계의 본성 품의 실체가 없음을 알며 모든 중생계가 한 중생의 몸에 들어감을 알며 모든 중생계가 보살의 몸에 다 들어감을 아느니라. 모든 중생계가 다 여래장에 들어감을 알며 일체 중생의 몸이 모든 중생계에 두루 들어감을 알며 모든 중생계가 다 능히 모든 불법의 그릇이 될 것을 알며 모든 중생계 그 욕망을 따라서 제석과 범천과 사천왕의 몸을 나타내는 것이 됨을 아느니라. 모든 중생계 그 욕망을 따라서 성문과 독각의 고요한 이를 나타냄을 알며 모든 중생계가 보살의 공덕으로 장엄한 몸을 나타냄을 알며 모든 중생계의 여래의 훌륭한 몸매와 고요한 이를 나타내어 중생들을 깨우침을 아느니라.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여래의 이 없는 큰 이실력의 결정한 지혜를 얻느니라. 이세간품 4끝 제56권 끝. 약인용요지 3세 일체불 은간법계성 일체유심조 원 2차 공덕보급의 일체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나무마하반야 바라밀.